대자연의 면역 체계에 경고음을 울리고 지진과 화산이 터져나오고 광기 어린 열병을 앓듯 어머니 지구의 체온이 끝없이 치솟고 있다. 기상이변이 일상이 되고 전쟁과 전염병의 위험지수는 나날이 높아지고 있다. 수천 년 전 동방의 철인들이 계시한 우주변화의 신비한 상은 이제 현대 문명이 봄 여름철의 분열 성장을 멈추고 성숙과 통일을 향한 대변혁의 시간대에 들어섰음을 가리키고 있다. 지금 우리는 인류 진화사의 종착점이자 새로운 도약을 위한 전환점인 오메가 포인트에 서 있다. 160여 년 전 한국에서 선언된 놀라운 한 소식. 인간이 우주 심연의 빛과 하나 되는 길을 찾아 낡고 병든 시대의 종언을 고하는 다시 개벽. 우주의 시간 질서가 상극에서 상생으로 대전환하는 후천 개벽으로 인류 문명사의 진정한 꿈의 새 시대가 우리 앞에 활짝 펼쳐진다. 가을 천지 빛의 인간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위대한 도약. 마침내 열리는 후천 가을 개벽 빛의 시대. 3월 30일 오후 3시 코엑스 마곡 르웨스트 홀. 지구의 위기와 새로운 미래 문명의 비전. 그 해답을 찾는 여정에 증산도가 함께합니다.